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볼 게임은 Terrifying Creatures인가 하여튼 그런 이름의 게임이고요. 영어예요, 이름이. 자, 한번 바로 볼게요. 일단은 바로 바로 있습니다. 먼저 Country Road Monster 이렇게 있고요. 사이렌헤드 Remaster. 이게 remaster야? 이게 오히려 구버전 같은데? <laughs> 이게 오히려 구버전 사이렌헤드 같은데? 스킨이 되게 안 좋은데? 왜 움직일 때 T 하지? T. 그리고 여기 브릿지웜도 있어요. 아! 한번 변신하면은 다른 걸로 변신을 못하는구만. 그렇다면 재설정을 누르는 수밖에 없죠. 가자. 눌렀어? 일단 스킨을 한 번씩 볼게요. 브릿지 웜이 있고요. 브릿지 웜, 와, 무섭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네. 눈알이 나와 있는데, 아! 나 브릿지웜으로 변신됐어. 이거 보세요. <laughs> 이 브릿지웜에 눈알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그리고 이 녀석은 허쉬죠. 허쉬. 허쉬가 있고, 밀크워커. 밀크워커는 말 그대로 그거죠, 여러분. 우유팩 남자. 그리고 라이트 헤드가 있고요. 허거. 허거? 아, 이거 거미가 조종하는 해골. 허거. 거미가 조종하는 해골이죠. 허거가 있고요. 이거는 뭐야? Sky Tentacle. <gasps> Sky Tentacle이 이거야? 잠깐, 근데 릴너겟 왜 이렇게 생겼어? 아니, 릴너겟은 귀엽게 만들어야지 이렇게 무섭게 만들면 어떡해요. 이거 뭐야, 무서운 것도 아니야. 이건 그냥 못생겼어. 릴너겟은 귀엽게 만들어야지. Extra Slide. 이건 모두가 다 알고 있죠? 이거는 Extra Slide는 미끄럼틀 모양을 한 괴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Hey Man, Stop a Minute. 이게 HMSAM인가? 갖고 저는 그냥 쌤이라고 줄여서 쌤이라고 불렀던 녀석인데요. 얘도 T 하고 있네? 여기 하우스 헤드 있네요. 하우스 헤드 있고요. 안녕. 오! 바나나이터! 바나나이터 여기 얼굴이 있어. 헤. <laughs> 바나나이터. 바나나이터. 그리고 젤리마우스. 우, 대박이야. 젤리마우스. T 포즈. <laughs> 친구도 얘기한다. 채팅으로. T 포즈. T 자세를 하고 있어. 그러고 좀 이동속도 느린 것 같아서 다시 변신한 다음에 여기로 가서 쟤네들 좀 볼게요. 여기는 유튜버, 뭐 외국 유튜버 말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고요. 가자. 외국 유튜버는 몰라요. 우리나라 유튜브도 잘 모르는데 뭐. <laughs> 뱃지 스킨이 있네요. Blazing Lambent Head. Lambent Head가 뭘까요? 어쨌든 blazing, 불타고 있는 사이렌 헤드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쵸? 불타고 있고, 이거는 뭐야? 초록색이가 엄청 커.
Pernicious Side Real Day. 뭐지 이게? Day 17의 어떤 스킨 모드인 것 같아요. Day 17 무슨 스킨 모드인 것 같고, 이거는 보자. 몰라, skip해. 이거는 몰라, skip해. 이거는 몰라, skip해. 그냥 와, 이건 대왕 릴럭이다. Void Nugget. Void Nugget. 공허. Void가 공허라는 뜻이거든요. 공허 너겟. Countryside 어쩌고저쩌고인데 이거는 다리만 보이고, 허쉬 Elegant Star 뭐라고 써있는 거야. 그냥 멋있는 허쉬라고 쓰면 되지, 그죠? <laughs> 와, 이거 뭐야. Doomed Planet. Doomed Planet이래요 얘는. 이건 무슨 괴물이야? 팔이 3개씩 3개씩 해서 6개 있어. 대박이야. 여기 와플. Waffle Friends. Waffle Friend? 쟤 약간 그거 아니야? 감자칩맨? 빌사이퍼? 빌사이퍼 스킨인가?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젤리 마우스부터 그럼 변신해봅시다. <laughs> 나는 젤리 마우스다. 어디로 이렇게 느리지? 빨리 갈 수 없나? 여기도 있었네? Day 17, Day 18 둘 다 있네요. Day 17이랑 Day 18 둘 다 있고, Breaking News도 있고, 이건 뭐야? Giant with Red Dots? 이거 뭐야? 우와, 이런 것도 있었어? Hand of Heaven. 아, 이건 hand구나. 아, 나 젤리로 이미 변신했어, 근데. 자, 어쨌든 이렇게 변신해서 여기로 teleport to map으로 나가면요, 일로 이렇게 나와줘요. 루루루루루루루루루. 그래서 여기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상황극 하면서 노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laughs> 맞는 것 같아. 저쪽에 집이 있는데? 저기 집이 있거든요? 점프해봐. 저기 그거 나왔다. 거미. 친구야, 나랑 놀자. 싫어? 절로 도망간다. 여기 뭐지? 왜 빙판이야? 러러러. 나는 젤리 괴물. 펭귄이다. 나는 젤리 괴물. 펭귄을 모두 잡아먹을 거야. 펭귄. 펭귄 잡아먹어. 짭짭짭짭짭. 짭. 뭐야? 펭귄들 여기 아래로 내려가고 있네? 내려가 보자. 예. 내려왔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어. 어떻게 다시 올라가? 이거 줄 타고 올라갈 수 있나? 점프해봐. 줄 타고 올라가. 오, 줄 타고 올라갔어. <laughs> 줄 타고 다시 올라왔지롱. 일로 가자. 여기에 뭔가 집이 있어요. 무슨 집일까요? 몰라요. 짤리. 하우스헤드로 변신해서 여기 올 거 그랬나? 루루루. 들어갈 수 있어? 들어올 수 있네. 와, 따뜻하다. 젤리 따뜻하다. 젤리 불에 쬐면은 젤리 녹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닌가요, 여러분? 액체괴물 불 가까이 하면은 안 되잖아요. 아세요? 절대로 불장난 하지 않으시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주 아주 나쁜 행동입니다. 아주 아주 나빠요. 가자. 하우스헤드 어디 있었지? 하우스헤드 내가 아까 여기 있다. 하우스헤드. 하우스헤드 한 다음에 거기 집 있는데 가서 하우스헤드인 척을 하는 거야. 대박이죠. 하우스헤드, 우와. 하우스헤드 봐. 이거는 걷는 포즈도 있네. 그 트레버 핸더슨 Creature New는 이런 포즈는 없잖아요. 그쵸? 요거는 포즈가 있네요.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어. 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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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똥, 덤, 덤. 어디였지? 덤, 덤, 덤. 일로 가볼까? 여기 이 게임도 배지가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거라고 생각이, 아, 잘못 눌렀다. 이럴 수가. 숨겨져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여기 보면 피라미드도 있고요. 불타는 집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배지를 얻어서 제가 볼 때 숨겨진 스킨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게임의 배지는 얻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배지 스킨으로 얻을 수 있는 게 그냥 막 크리스마스 스킨 이런 거거든요. 이제 크리스마스 스킨 할 때가 아니야. <laughs> 이제 크리스마스 스킨 할 때가 아니야. 건초더미. 건초더미 무거. 줍줍줍 줍줍줍 줍줍줍줍줍 줍줍줍 줍줍줍줍줍. 맛있어 맛있어 줍줍줍줍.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한번 해봤습니다. 뚜루루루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아, 여기는 못 들어가는 집이네. 아쉽다. 하우스 헤드였습니다. 다른 것도 보자. 다른 스킨도 봐야지. 그쵸 여러분? 스킨을 좀 거대한 걸로 변신해볼까요? Breaking news 어떠세요? Breaking news. Breaking news. 오! 와우. 아! 와우. 멈추니까 왜 바들바들 떨지? 멈춰봐. 이제 안 떠네? 아까 막 따다다다다 바들바들 막 떨던데? 떤다. <laughs> 이거 왜 이래. <laughs> 우와. Breaking news. 오. 와우. 와우. Breaking news. 아, 바들바들 바들바들. <laughs> 왜 떨지? <laughs> 왜 바들바들 떨지? 모르겠어. 이제 딴 거 보러 가자. 밀크워커, 허쉬 이런 거는 다 봤는데, 아, 근데 여기서도 또 볼만해. 근데 좀 이런 거 보자. 스킨.
움직이는 거 어떤지 궁금. 이거는 움직이는 거 없네? 난 솔직히 이 다리들 막 움직일 거 기대했는데 안 움직이네? 그냥 일로 와라. 난 미끄럼틀이다. 베이컨 미끄럼틀로 잡아먹을 거다. 미끄럼틀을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 보이세요? 여기 쭉쭉쭉쭉쭉쭉 베이컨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아, 베이컨 맛이었군. 정말 맛있었어. <laughs> 뭐야 이 녀석. 일로와라 거인 녀석. 잡아먹을 거다. 잡아먹을 거다 거인 녀석. 도망간다 거인 녀석 도망간다. 일로와라 거인 녀석. 뭐야, 어디 갔어? 땅속으로 들어갔어. 나도 땅속으로 들어가기. <laughs> 이 배지 없어서, 배지 없으면은 여기로 다시 캐릭터 재설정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돌아가지는 것 같아요. 릴너겟. 아, 나 릴너겟이야. 릴너겟은 더 커져서 더 램이 되고, 더 램이 더 커져서 빅찰리가 되잖아요. 그쵸? 저도 이제 알고 있다고요, 여러분. 저도 이제 트레버 핸더슨의 고수가 되었다니까요. 뚜루뚜루루루루루루루루. 이 녀석은 뭐지? 쌤이구나. HM 쌤. 그리고 허거, 라이트헤드. 스킨이 얼마 없네. 어? 방금 뭐였지? 우와, 저거 뭐야? 아, Remain Indoor. 오, Remain Indoor 괜찮은데? Remain Indoor. 쪼꼴로 변신하자. 뚜루뚜뚜뚜, 빨리 빨리. 뚜루뚜뚜뚜루루루. Remain Indoor. 엄청 커요. 아예 천장 위로 뚫고 날아갔거든요. 얼굴이. 이거 여기로 가봐. 우와, 다리 움직여. Remain Indoor. 와, 뭐야 이거. <laughs> 목 긴 거 봐. <laughs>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은 다리가 굉장히 가늘게 움직여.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되게 고고한 말? <laughs> 말? 말이라고 해야 할까? 몰라. 좀 빨리 달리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다 이동속도가 느린 거야? 이동속도 좀 올려주세요, 제작자님. Remain Indoor로 여기 강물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요? 왜 이래요? 나 뭐 먹어줬어. 뭐야? 나 여기서 뭐 버그 걸리더니 뭐 먹어줬어. 어떡해? 일진, 얌전하게 올라가. <laughs> 역시 너무 컸어. 이렇게 너무 큰 덩치를 가진 괴물은 저런 조그만 데 들어가면 안 돼. 근데 저 뭔가 먹어줬어요, 여러분. 그 와중에 배지가 뭐 하나 먹어줬거든요?
돌아가 보자. <laughs> 아니, 저 배지 먹었어요. 무슨 스켈레톤 배지 먹었거든요? 뭐였지? 무슨 스켈레톤 배지 먹었어. 가보자. 달리기 없어? 정말로? 아, 있네? 아, 있었잖아, 달리기! 아, 이 달리기 있었네. 이건가? 무슨 스켈레톤이었어. 오, 뭐야? 여러분, 저 이거 먹었어요. 대박이죠? 이거 보세요. 이거 뭐야? Unworldly skeleton. Unworldly skeleton? 이거 번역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걷는 포즈가 있어, 근데. 뚝틱뚝틱뚝틱뚝틱. 완전 무섭게 생겼는데? 뚝틱뚝틱뚝. 뚝뚝뚝. 안녕, 젤리 마우스. 젤리. 젤리, 젤리. 젤리 먹을 거야. 보라색 포도맛 젤리. 포도맛 젤리. 짭짭짭짭. 짭짭짭 포도맛 젤리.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laughs> 포도맛 젤리 못 먹어. 왜냐? 나는 해골이라서 입이 없기 때문이지. 아, 나는 입이 없다. <laughs> 입이 없어서 슬픈 루시 해골. 이렇게 하면 막 흔들려요. 흔들흔들. 뭐야, 머리는 왜 흔들려? <laughs> 머리는 왜 흔들려? 머리 흔들려. 뭐야, 왜 이래? 흔들. 머리 달랑달랑거리다가 빠지는 거 아니야, 이거? 해골? 해골머리? 해골머리 달랑달랑거리다가 움직일 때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아, 이래서 움직이는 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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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막 이렇게 흔드니까 막 움직이던데? 움직인다. <laughs> 이쪽 보고 해봐, 이쪽 보고. 나나나나나 머리 달랑달랑거려. 어떻게 이거. 머리 빠지는 거 아니야? 해골이잖아. <laughs> 와우. 아, 어. 여기서 달리기 누르면은 달려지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동속도 이거보다 훨씬 더 빨라야 돼. 이거 배지 스킨인데 이동속도 왜 이렇게 느리냐고. 배지 스킨이면 이동속도 빨라야지. 그쵸? 이거 너무하네. 우와, 뭐야, 여기 총 달려있어. 설마 여기는, 이 집은 하우스헤드가 아니라 머리 자꾸 움직이네, 이 녀석. 뭐라고 해야 되죠, 여러분? 그 트레버 핸더슨 괴물을 잡는 그건 거 아닐까? 트레버 핸더슨 괴물 잡는 사냥꾼의 집이었던 게 아닐까? 가능성이 있어. <laughs> 자, 여러분, 뭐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Terrifying Creatures 해가지고 무서운 괴물들 해서, 와, 이 친구 팔 6개 스킨이 있네 했네. 이거 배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나도 할 수 있나? 아, 못해. 배지 있어야 돼. 우와, 대박이다. 팔 6개짜리 스킨 했네, 이 친구는.
뭐야 이거? 뭐야, 너 근육몬이야? 이거? 몰라. 와! 대박이다. 팔 6개짜리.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예. 그거 트레버 크리처즈 업데이트가 안 돼서 다른 게임 한번 찾아서 해봤는데요. 여기 캐릭터들은, 여기 스킨들은 팔다리가 모두 움직이는 그런 스킨이어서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쵸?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뿅!